아, 스트레칭 이제 여기 종아리 스트레칭인데요.
예.
그냥 일자로 이렇게 반듯하게 놓으시고 바닥에 땅을 짚고 손을 앞다리를 flex를 해주시는 거예요.
예.
당겨지게. 여기 근육이 스트레칭이 진짜 잘 되는데 발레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근육이 많이 생기니까 종아리에 엄청 시원해요. 근데 <laughs> 아프면서 시원한 이런 거 당겨주시면 돼요.
시원한 게 아니라 아픈데. 아야야야야야야.
오른손으로 당겨주시고. 네.
땡겨주기까지. 아예 난 못할 것 같아.
<laughs> 네.
우리 골프나 해요. 골프나. 자, 골프가 티잉 그라운드에서 시작해서 이제 티샷 치고 바닥에 있는 공 치고 이제 올라가면 퍼팅하고 지금부터 이제 바닥에 있는 공을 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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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닥에 있는 공을 칠 건데 아주 잘 쳤는데 아주 아슬아슬하게 그린 근처까지 왔는데 공을 이제 그린 위에 올려야 되는 상황, 요런 거 이제 지금부터 시작할 거예요.
네. 네.
지금 사용하는 거는 웨지.
웨지?
웨지.
아,
웨지가 뭔지 아세요?
모르겠어요.
웨지가 뭐냐면은 문이 이렇게 닫힐 때 이렇게 콕 찔러 넣어서 더 이상 문이 안 닫히게 하는 그 쐐기 이렇게 생긴 거, 그걸 웨지라 그래요.
네. 어, 네.
그러니까 뭔가 문틈으로 이렇게 콱 찔러 넣는다, 싹 찔러 넣는다 그런 뜻이거든요.
음, 음.
그럼 이 채를 왜 웨지라 그러냐 하면은요, 채가 이렇게 많이 누워 있죠.
네.
이렇게 딱 보면 벌써 이만큼 누워 있어.
네, 네.
이렇게 누워 있는 각도를 그 로프트라 그래요.
네, 로프트.
요게 지금 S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샌드 웨지란 말이에요.
네.
샌드 웨지는 이 로프트가 56도예요.
음.
상당히 많이 누워 있죠.
네.
여기 공이 맞으면 공이 앞으로 갈까 위로 갈까?
위로.
그죠? 이렇게 누워 있다라는 거는 공을 멀리 보낸다는 뜻이 아니라 공을 이렇게 하늘로 띄워 보낸다는 뜻이에요.
위로. 아,
공을 높이 띄우기 위해서 사용하는 채고, 바닥이 있고 공이 있으면 그 사이로 이렇게 탁 찔러 넣는다는 의미에서 웨지라고 불러요.
네. 음, 음. 네.
주로 숫자가 적혀 있는 걸 아이언이라 그러고 S, P, G 뭐 이렇게 알파벳이 적혀 있으면 웨지예요.
네. 네, 네, 네. 네.
자, 웨지를 한번 들어볼게요. 웨지를 한번 들어보고 장갑 끼고, 예, 이제 공을 쳐야 되니까 다시 또 장갑을 낄게요.
아, 예.
안 그러면 손 아파.
아, 퍼터할 때만.
<laughs> 예, 장갑 벗으면 돼요. 많은 여자분들이 퍼트할 때도 장갑 안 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해도 되는데 좀 더 퍼팅을 잘하기 위해서 장갑을 벗는 거고, 자, 이제는 장갑을 다시 끼고, 자, 드라이브 잡듯이 잡고, 두 발을 살짝 모아준 다음에 퍼팅하듯이 한번, 스탠스 조금만 넓힐게요.
네.
예, 오케이. 그 상태에서 퍼팅하듯이 한번 해볼게요.